우리 집 안전을 지키는 화재 감지기 설치법을 소개합니다. 한랭사까지 포함된 완벽 설치 가이드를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영상을 통해 안전을 확보하세요. 5위입니다. 리더스테크 단독 경보형 감지기로 안전을 지켜보세요. 화재 발생 시 신속하게 감지하여 안전을 확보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 13,000원으로 소중한 공간을 보호하세요. 4위입니다. 화재로부터 안전을 지키세요. 국가검정품 미래테크 차동식 스포트형 화재감지기 5개 세트를 놀라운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안전점검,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리더스테크 차동식 감지기 열감지기 1개. 화재 걱정 덜어주는 든든한 안전 파트너. 6,300원으로 더욱 안심하고 생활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화재 발생 시 신속한 감지를 돕는 한국소방자재 광전식 단독경보형 감지기. 지금 5% 할인된 9,450원에 만나보세요. 안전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화재로부터 안전을 지켜주는 차동식 소방 열 감지기 4개 세트입니다. 꼼꼼한 온도 변화 감지로 화재를 초기에 감지하여 안전을 확보하세요. 백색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설치 가능하며